안녕하세요. 저는 2024년 국세청 톡톡 어린이 기자단 김겸입니다. 연간 미션으로 세금과 관련된 장소 중 인천지방국세청 계양세무서를 영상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계양세무서를 소개해 주실 분은 이유영 조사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유영 조사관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계양세무서 징세과에 근무하는 이유영이라고 합니다.
계양세무서에는 징세과, 부가가치세과, 소득세과, 재산법인세과, 조사과가 있습니다. 각 과에서 맡은 일은 무엇인가요?
징세과는 운영지원팀하고 체납추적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세무서를 관리, 운영하는 업무랑 그리고 납세자들이 내야 할 세금을 내지 않았을 때 그 사람한테 연락해서 세금을 내도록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법적인 조치를 취해서라도 세금을 받는 업무를 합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 소득세, 재산법인세과는 공통적으로 납세자들이 신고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신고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저희가 확보된 자료를 바탕으로 세금을 납부하도록 고지를 하는 업무를 합니다. 처음으로 구체적으로 부가가치세과는 상품을 거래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얻어지는 내 이윤에 관해서 내는 세금인 부가가치세를 관리하고 소득세과는 개인이 취직해서 월급을 받거나 가게를 운영하거나 투자를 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1년 내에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부과하는 소득세를 관리합니다. 그리고 재산법인세과는 크게 구분하면 상속, 증여, 양도소득, 종합부동산세 등 집이나 땅 같은 재산에 관련된 세금과 법인이 1년 동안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부과하는 법인세를 관리합니다. 조사과는 세금을 제대로 내고 있는지 조사를 하는 곳인데 사람들이나 회사가 세금을 제대로 내고 있는지 심도 있게 조사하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바로잡는 그런 업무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납세자 보호 담당관은 이 앞에 말씀드린 과들이 세금의 부과 징수나 조사를 할 때 그 과정에서 납세자들의 애로나 고충사항이 발생했을 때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납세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불복제도, 권리보호 요청제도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절세라는 말도 들어봤는데요. 절세와 탈세는 어떻게 다른 것인가요?
절세와 탈세 모두 세금을 줄이려는 시도인데 그 방법과 법적 결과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절세란 세법이 인정하고 있는 바에 따라서 세액의 감소 내지 경감을 도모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기부금을 공제받기 위해서 기부를 하거나 세액공제가 되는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등 세금 공제나 감면 혜택을 활용, 법적으로 인정된 범위 내에서 소득과 지출을 내가 조정하는 것이고요. 이 반대로 탈세란 세법에 정한 각종 의무를 하지 않아서 재정권을 침해하여 조세 수입의 감소를 가져온 일체 행위를 말합니다. 소득을 신고하지 않거나 가짜 영수증을 만들거나 그래서 비용을 부풀리는 등 법을 위반하는 방법을 사용해서 그래서 적발이 되면은 벌금, 세금의 추가 징수, 형사처벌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체납자라는 말도 들어봤는데요. 체납과 탈세는 어떻게 구분하는 것인가요?
체납자는 납세자가 납부해야 될 세금을 제때 내지 않은 상태입니다. 원인은 탈세 목적일 수도 있는데 경제적 어려움, 일시적인 자금 부족, 그리고 깜빡해서 납부기한을 놓치는 등 탈세 목적 외의 사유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불법은 아닌데 가산세 부과, 강제 징수 등의 조치가 따를 수 있고요. 요약하자면 체납은 세금을 내야 하는 사람이 정해진 기한 내 세금을 내지 못한 상태고 탈세는 세금을 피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불법 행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탈세 제보는 112처럼 장소와 상황만 신고하면 되는 것인가요?
탈세 제보 서류를 작성할 때 탈세 혐의 내용을 최대한 자세하게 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장소와 상황뿐만 아니라 내가 제보한 내용이 사실임을 입증할 수 있는 그 증빙 서류 첨부가 꼭 필요하고 만약 증거 서류가 없는데 탈세 사실이 명백한 경우 그 정보를 얻은 그 경로 또는 탈세 증거 자료가 있는 구체적인 장소 등 그 탈세 혐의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하는 게 필요하고요. 참고로 그 탈세 제보 접수는 인터넷 홈택스뿐만 아니라 서면으로도 가능하고 또 ARS 전화로도 가능하니까 탈세 혐의를 발견하면 즉시 신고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계양세무서 민원봉사실에서 부모님의 세액공제 확인서를 발급해 보겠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세액공제 확인서를 발급하겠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23년까지 나옵니다. 자, 받으시고.
전 국민이 성실히 세금을 납부하면 우리 모두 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실한 납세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유영 조사관님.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다시.
<laughs> 네, 물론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서 <laughs> 아나바다.